네, 교과서 42쪽의 단원 마무리에서 별 3개 이상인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먼저 교과서 왼쪽에서는 3번, 4번, 3, 4, 5, 7, 8번이 있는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3번입니다. 루트 안에 48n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식이 있죠. 자, 이것이 자연수가 되도록 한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세요. 자, 일단 루트를 씌운 이 전체가 자연수가 된다는 것은 그 안에 있는 48n이 제곱인 수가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은 48이 어떤 소인수로 이루어졌는지 알아봐야 됩니다. 자, 소인수 분해를 하면은 48은 2의 4제곱 곱하기 3 하나예요. 자, 그러면은 n 값이 곱해져 있으면은 루트 안에는 48n, 즉 2의 4제곱과 3 그리고 n 요렇게 되어 있겠죠. 그러면은 이 식에서 볼 수 있듯이 짝수인 지수인 2의 4제곱은 루트 밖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3n이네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짝수가 되도록 3 곱하기 n이 이렇게 뭐 어떤 식의 제곱, 이왕이면은 3이면 좋겠지만, 그죠? 제곱인 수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n의 최소값은 3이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3의 제곱으로 같이 루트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최소값은 3이다. 자, 4번입니다. 이런 문제는요, A와 B의 부호를 주고 이것을 토대로 해서 각각의 루트 안에 있는 제곱 있죠. 이 세 가지 식의 부호를 알고 루트를 벗겨낼 수 있는지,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문제예요. 자, 4번에서 조건을 보면은 0보다 A가 작고 B가 큽니다. 즉, 쉽게 쓰면은 A는 음수예요. B는 양수인 거죠. 자, 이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루트와 제곱을 제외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세 가지의 부호가 어떻게 될지 각각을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볼게요. 첫 번째, A-B의 부호가 어떤지. 자, 얘는 A가 음수였어요. 거기에서 이렇게 좀 알아보기 쉽게 이런 식을 써볼게요. 음수에서 양수를 빼면은 자, 예를 들면 마이너스 2에서 3 같은 양수를 빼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과는 마이너스 5죠. 즉, 그래요. 부호가 얘는 음수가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루트와 안에 있는 제곱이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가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이 식은 음수를 붙이고 나오는 거죠. 달고 나온다. 다시 말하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과정을 생략하고 정리를 다시 하면은 부호가 음수이기 때문에 자, 이 첫 번째 이만큼의 식은 마이너스 붙인 알맹이다. 되나요? 자, 두 번째 갈게요. 이 a의 부호, a는 음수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식 역시 마이너스를 달고 나옵니다. 자, 이제 나중에 계산하겠지만 바깥에는 플러스 연산 기호가 있어요. 자, 세 번째, 이 b는 플러스죠. 아까 양수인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냥 그 자체로 나와요. 자, 그런데 이제는 앞에 마이너스 연산이 있었다. 자, 그러면은 전체 식을 쓰자면은 음수를 붙인 마이너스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와 자, 여기에 있는 플러스 갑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구해냈던 마이너스 a, 자, 그리고 마이너스 마지막으로 그냥 b요. 그러면은 이 식 전체를 계산하면은 분배 법칙에 의해서 괄호를 풀리고, 그죠? b는 플러스로 바뀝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예요. 자, 동류항 b끼리 계산하면 사라지고 남는 것은 마이너스 2a입니다. 자, 5번으로 갈게요. x만 루트가 있고 양쪽에 3과 4는 루트가 없죠. 자, 이런 경우는 양쪽에 3과 4를 제곱으로 바꾸고 루트 안에 넣어줄 거예요. 자, 어떤 식으로 쓰냐면은 가운데 있는 루트 x는 그대로 두고 4를 루트 안에 집어넣으면 16이 되죠. 제곱. 3도 마찬가지로 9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개 다 루트가 있는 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9와 x와 16의 대소관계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부등호의 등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x는 9 불가능하고 10부터 15까지 가능해요. 자, 이 6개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순서대로 더해도 되는데, 자, 살짝 머리를 쓰면은 이렇게 양 끝 두 개씩 더해주면은 값이 똑같아요. 자, 25, 이렇게도 25, 얘도 25죠. 25가 3개씩 있다. 이렇게 75로 계산해도 됩니다. 7번 문제로 갈게요. 우리가 수직선에서 정사각형 도형을 가지고 이 D점을 P로 내리고 컴퍼스로 그리듯 B점을 Q로 내리는 거 했었죠? 자, 여기서는요 가장 중요한 것이
가져가서 택배로 보내서 이제 또 수리 업체에서 또 진행하는 거라서
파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에요. 아이고, 자꾸 누르게 되네요. 자, 한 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눈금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색칠한 직각삼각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색 직각삼각형에 의하면 밑변의 세 칸이죠. 2부터 5까지. 자, 밑변의 길이가 3이 나옵니다. 여긴 물론 직각이고요. 자, 이 높이에 해당하는 게 눈금 한 칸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싶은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x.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 x제곱은 3의 제곱, 1의 제곱을 더한 것이다. 즉 x제곱은 9 더하기 1, x제곱은 10이 되어요. 자, 그런데 그러면은 우리가 제곱근의 정의에 의해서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 가능한데 길이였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불가능하고, 그렇죠, 루트 10만 가능합니다. 자, 이만큼의 길이가 루트 10이에요, 이제. 그러면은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컴퍼스를 내려 긋듯이 구했던 이 Q점과 이 P점의 수직선상에서의 좌표가 중요하게 됩니다. 자, 여기 지금 이 Q점이라는 것은 AB를, 선분 AB를 A점에서 고정시킨 상태에서, 그렇죠, 이렇게 B점을 Q로 내린 거죠. 다시 말하면은 Q점은 고정점인 A, 2에서 자, 이만큼의 길이를 더한 거예요. 그죠? 그런데 부채꼴 모양으로 본다면은 루트 10, 루트 10이 같은 길이를 더해준 것이다. 무엇이? Q의 좌표가요.
이해되나요? 2를 기준으로 루트 10만큼 더해진 거죠. 여기가 2였잖아요. 그죠? 자, 반대로 P점은 무엇이냐면은 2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루트 10만큼 부채꼴 모양 보이죠? 자, 여기도 루트 10이 될 거예요. 이만큼의 길이가. 자, 루트 10만큼 왼쪽이므로 뒤로 간 거죠. 즉, P점의 좌표는 A.2에서 왼쪽으로 갔으니까 루트 10만큼 빼준 것이 됩니다. 그러면은 PQ의 길이는 문제에서 원하는 이 PQ의 길이는 P부터 Q까지 이만큼의 길이죠. 자, 여러분들이 봤을 때도 어떤가요? 여기 루트 10, 루트 10을 두 번 더해준 거이기도 하죠. 예. 자, 그림에서 바로 확인하면은 루트 10, 루트 10을 두 번 더해준 2 루트 10입니다. 자, 그림으로 확인을 해도 되고 QP의 좌표로 구한다면은 자, PQ, 선분 PQ의 길이를 구하고 싶다면은 수직선상에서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길이가 나와요. 자, 우리 알고 있잖아요. 3부터 5까지의 이 두 칸을 어떻게 구하냐면은 큰 수 5에서 3 뺐었죠. 그런 원리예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다면은 자, 둘 중에서 더 큰 수, 좌표가 큰 것은 Q입니다. 2 플러스 루트 10에서 작은 숫자 2 마이너스 루트 10을 빼주면은 괄호를 풀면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2가 사라지고 루트 10 두 개라서 2 루트 10 이렇게 되겠죠? 자, 8번까지가 이제 왼쪽 문제예요. 루트가 무려 5개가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다 곱을 할 수가 있어요. 곱셈은 모두 가능하다. 자, 그러면은 3과 A와 5, 45, 3A 그것이 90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자, 이때 우리가 양수 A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하면은요. 저 45가 소인수 분해가 되죠. 3, 1은 3, 3, 5, 15. 자, 그러면은 45는 3의 제곱과 5의 곱이에요. 자, 그것을 이용해서 조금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3의 제곱과 5였죠. 자, 그러면은 이제 루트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세요. 3이 몇 개인가 잘 세봅시다. 하나, 둘, 셋, 넷. 3이 4개 있죠.
자, 그리고 5는 두 개 있어요. 그리고 A도 두 개 있죠. 그것이 90이다. 자, 우리가 루트 안에 제곱인 짝수 지수가 있을 때는 루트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자, 3의 4제곱은 3의 제곱의 제곱이기도 하죠. 그리고 5의 제곱, a제곱으로 보면은 9가 루트 밖으로 나갑니다. 물론 5 나가고 a도 나가죠. 그러면은 9, 5, a 다 빠져나갔어요. 그것이 90. 자, 계산하면은 45a가 90. 따라서 a는 2입니다.